제발 일어나. 안 돼, 일어나.
아이.
늦었다.
뭐냐 이거? 뭐, 뭐, 뭐니 이거?
님 그 징표 처리할 수 있으면 해봐.
몰라 난 어떻게 하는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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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아? 어, 이거 맞나 봐.
처리했어, 설마?
어.
<laughs>
패턴이 아니야. 뭐니 이거? 뭐니 이거?
너 탱 바뀌었어? 빨리 나가.
<laughs>
맞아 죽어. 어쩔 수 없어. 솜샵에 딜해, 딜해, 솜샵에 이악 물고 딜해. 우리 회딱이라고 상관없어.
지뢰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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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 써 써 써!
죽여.
야! 죽여!
살았다.
저 원딜
이십오? 개짱나네.
육 나왔어 나.
솜샵이라도 하나 먹어라. 솜샵이라도 하나 먹으면 좋겠는데 고생했는데.
못 먹을 것 같은디. 못 먹겠다.
괜찮아. 못 먹어도 돼.